실장, 외교부 장관, 국정원장을 교체해 주십시오. 김연철 통일부 장관 후보자 지명도 철회해 주십시오. 북한에 대해 말도 밑도 끝도 없는 옹호와 대변, 이제는 부끄럽습니다. 더 이상 대한민국 대통령이 김정은 수석 대변인이라는 낯뜨거운 이야기를 듣지 않게 해 주십시오. 외신 보도의 내용입니다. 경제와 안보라는 국가의 축이 흔들리는 동안 경제와 안보라는 국가의 두 축이 흔들리는 동안 문재인 정부는 오로지 적폐청산에만 집착했습니다. 자신들은 깨끗하고 정의롭다고 해왔습니다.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불법 사찰과 블랙리스트 의혹은 이 정권의 추악한 민낯을
예.
민주당 의원님들, 이거 외신 보도 내용입니다.
예, 조용히 하세요. 조용히 하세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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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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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자.
이 정도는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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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. 자, 나경원 원내대표님, 발언을 계속하세요. 발언을 계속하시라고요. 나 대표님, 안 들리세요? 발언을 계속하세요. 하세요. 자, 들어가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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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불법 사찰과 블랙리스트 의혹은 이 정권의 추악한 민낯을 보여주었습니다.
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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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남이 하면 블랙리스트, 내가 하면 체크리스트입니까?
어? 뭐라? 뭐라고? 뭐라고 안 들려?
연설을 할 수 있게 해주시죠.
정회 선포할까요? 할까요? 아니요. 원내대표님, 발언을 계속해 주세요. 안 하면 정회 선포할게요.
근데 너무 시끄러워서, 너무 시끄럽잖아요.
어서 하세요, 하세요. 그냥 계속 하세요.
조금 조용하게 해달라고 한마디만
계속 하시면 다 기록에 남고 들려요. 걱정 마시고 하라고.
한 초선 의원이
기록에 다 남는다고. 다른 때도 똑같았어.
조금만 조용히 해달라고.
똑같았어. 자, 조용히 하세요.